안녕하십니까, 검사님.
예, 안녕하세요.
검사님, 이제 저희 대성에서는 이제 검사님, 변호사님뿐만 아니라 이제 무속인 분들이랑 작명 선생님이랑도 같이 하잖아요.
예, 예,
주제를 찾다가 작명에 관련된 주제를 또 봤어요.
예,
얘가 갑자기 왜 작명을 가져오지 이러실 텐데, 이른바 이제 흉살이라고 불리는 이제 인동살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.
예,
근데 이제 작명소에서 오는 손님들한테 아기가 인동살이 끼었다, 그러니까 흉살이 끼었다 그러면서 이렇게 겁주면서 특별 개명을 요구하는 그런 사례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예.
이게 또 사기죄가 성립이 될지 좀 궁금한데 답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게 아마 작년 연말 정도 아마 신문 언론에서 보도가 한번 된 사건인데요. 작명하러 오는 사람한테 인동살이 꼈다 그래가지고 1월, 3월, 그 당시에 작년 기준으로 1월, 3월, 8월, 8일, 그 다음에 10일, 13, 18, 21, 23, 28 이렇게 하면은 한 달에 9일이 거기에다가 해당되는 거니까 웬만한 사람은 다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. 근데 이렇게 흉살이 꼈다고 이렇게 하는 거는 지금 겁을 줬다는 건데, 겁하고 사기는 속여야 되잖아요. <laughs> 어떻게 협박 비슷한데 어쨌든 다 혼합되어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개명을 해야 된다 이러면서 돈을 받은 거니까 사기죄로 넘어가는데, 이제 거기 신문에서는 한 5배 정도 비싸게 받았다는 거거든요. 근데 문제는 이제 이게 과연 어느 선까지 사회에서 허용되는 사회상규라고 얘기하는데 그 범위에 들어갈지 이제 좀 애매한 거는 있긴 있지만, 이게 허용되는 범위를 넘어서서 이렇게 했다면 사기 내지 공갈죄가 되겠죠. 그런데 결국은 이제 입증, 증명 문제로 돌아가니까 나중에 문제가 됐을 때 아니 뭐 또 여러 가지 또 다른 이유를 댈 수도 있고, 그러면 이게 증거를 뭐 녹음을 한다든지 이걸 잘 포착하고 그 다음에 과연 이게 사회적으로 허용되는 범위를 넘었는지 또 그 부분도 상당히 좀 어렵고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어쨌든 근데 확실한 거는 속여서 처음부터 그런 게 없는데 뭐 이렇게 해가지고 했다면 뭐 사기죄가 될 수는 있겠죠.
다른 질문도 좀 해드리고 싶은데, 기사를 보니까 다른 이제 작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인동살이 있는 것도 맞고 그런 사주가 있는 것도 맞다. 하지만 이제 그런 사주가 있을 때 그냥 그 안 좋은 기운을 조금 채워주면 될 뿐이지 상대방의 목숨이 위험하다든지 이런 식으로 위협식을 해가지고 상대방을 겁주면서 이제 작명을 하는 건 말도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손님을 불안에 떨게 해가지고 일반 작명 비용보다 더 높은 작명 비용을 요구해서 작명을 하게 된다면 그런 것도 사기가 좀 될까요?
예.
그 평균치를 좀 너무 벗어나게 되면 이제 사기죄 적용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이시죠?
네, 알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이제 만약에 좀 이런 소리를 들으셨다면 또 다른 선생님들도 찾아가서 상담을 더 받아보고 하는 것도 대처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검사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